보자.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아, 팔 과 본문이고요. 일단 explore가 뭐죠?
탐험, 꿈꾸다, 발견하다,
탐험하다, dream, 꿈꾸다, discover, 발견하다죠. 아, 너무나 많은 것이죠. 근데 어떤 많은 것?
볼,
볼 것이죠. 볼 많은 것. 어디서? 여기 여기 박물관에서. 아쿠아리움 수족관이고. 네. 해석해볼까?
항해야,
항해라, 멀리, 뭐로부터?
안전한 항구를,
안전한 항구로부터. 바람을 캐치해라.
맞아,
어, 그냥 직역하자. 바람을 잡아라. 그치? 어디에? 너의 항해.
항해,
탐험하고 꿈꾸고 그리고 발견해라.
발견.
네, 계속 가겠습니다. 음. 여기가 의문사지? 얼마나 자주 너는 말하니?
얼마나 너는 얘기하니?
Would like to 뭐뭐 하고 싶다죠. 나는 뭐 하고 싶다고?
보내고 싶다.
어, 보내고 싶다고.
저녁을 보트 위에서 또는 발견하고 싶다.
하룻밤을 보트에서 타고. 또는 나는 뭐 하고 싶다고? 발견하고 싶다고. 풍부한 역사를 뭐에?
바다에
바다에. 또 이거 부, 부유한 역사도 이상하니까. 풍부한 역사를 바다에. 지금 너는 stop은 뒤에 목적어로 ing 취하죠. stop ing는 뭐죠 뜻이?
뭐뭐하는 것을 뭐뭐하기
뭐뭐한 걸 멈추다고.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하여 멈추다죠. 다르지? 지금 너는 멈출 수 있다.
멈출 수 있다.
그것에 대해서 말하는 걸. 그리고 그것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Blue Sea 박물관이 만들 것이다. Make 나올 때마다 조심해야 되죠.
너의
Make 무슨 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죠.
동사원형
네. Blue Sea 박물관이 만들 것이다. 너의 꿈이 실현되어지게.
너의 꿈은 실현되게
너는 not only but also지. Not only A but also B 하면 A뿐만 아니라 B도죠.
아니라 비도
넌 뭐 할 걸 뭐 할 뿐만 아니라 탐험할 뿐만 아니라 많은 네, exhibit 뭐죠?
탐험할 많은 그 전시
어, 전시품들을 탐험할 뿐만 아니라 너는 가지게 될 텐데 항해 모험을 갖게 될 것이다. 그죠?
아름다운 파란 바다에
아름다운 파란 바다에 대해서. 네, 다시 how often 얼마나 자주, would like to 표현, 다음에 stop ing, stop to, 다음에 make 사역동사, not only A but also B. 네, 이 페이지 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enjoy도 ing를 목적으로 취하죠. stop과 마찬가지로. 네, 즐겨라. 뭘 즐겨라?
다른 종류의
다른 종류의 배와 보트와 잠수함들을 보는 걸 멈춰라.
그 잠수함 그들은 모두 거기 항구에 박물관
아, 보는 걸 즐겨라. 그들은 모두 거기에 있죠. 항구에 있죠. 어디 앞에? 박물관 앞에 항구에 있죠.
그다음에 어디 안에? 박물관 안에 있는데 뭐가 있다?
거기 훌륭한
훌륭한 갤러리.
길,
어, 갤러리가 있다. 미술관에 전시, 전시회들이 있다. 그들은 가지고 있는데 보물들을 가지고 있죠.
봄, 새,
뭐와 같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어진 보트 같은.
보트와 같은
너는 또한 배를 볼 수 있지. 그죠? 네. 이게 뭐죠? 관계대명사죠? 왜 뒤에 목적어 없는 불완전한 문장으로 앞에 있는 ship을 꾸며주고 있죠. 어떤 배야?
사람들이 만든
사람들이 만든 배죠. 이걸 무슨 격이라고? 목적격이라고 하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
네, 생략할 수 있죠. 뭘 가지고 만든?
소다캔,
소다캔으로 만든 네, 배를 볼 수 있다. 네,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뭘 가지고 있다?
오십 종 이상의 아, 오백
오백 개 이상, 오백 종 종 이상의 바다 생명체를 가지고 있죠.
우리 아퀄
어디에? 우리 아쿠아리움에. 만약 네가 보기를 원하는데 상어를 보기 위한다면, 원한다면 그것은 알맞은 장소다.
상어를 올바른 너의
널 위한. 우린 가지고 있는데 그것들의 사십 개 이상을 가지고 있죠.
사십
와서 발견해봐라. 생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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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물들을.
바다에
바다의 생명들을. 그치? 네, 다음에 합시다. 음, 다음을까?
우리는 제공한다.
우리는 제공하는데 뭘 정해?
특별할
특별한 활동들을 제공하죠. 네, 관계대명사죠. 목적격이고요. 생략할 수 있고요. 근데 뭐 할? 네가 즐길 네, 특별한 활동들을 제공하죠.
당시
너는 뭐 할 수 있어?
그 모델
모델 보트를 만들 수 있고, 모델 보트를 만들 수 있고, 바다 동물들에게 먹이를 줄 수 있고, 그리고 오를 수 있는데 뭐에 오를 수 있어? 큰 배에 오를 수 있죠.
큰
너는 항해사가 될 수도 있고, 이것도 표현구조, 계속 표현구조. 항해사가 될 수도 있고, 게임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노래할 수 있죠. 바다 노래를 할 수 있죠. 뭐야? 너의 친구들과.
친구
네, 그 다음에 너는 원하니? 뭘 원해? 바다에서 항해하기를 원하니?
항해
우린 제공하는데 뭘 제공해? 항해 모험을 제공하죠.
항해
근데 뭐, 뭐와 함께?
친절한 경험 많은
친절하고 경험 많은, experienced가 뒤에 명사도 ed이 붙어서 얘를 꾸며주는 거죠. 경험 많은 스태프들과 함께 네, 항해 모험을 제공하죠. sit back.
뒤에
뒤로 앉아라. 느긋하게 앉아라. 즐겨봐라. 이 풍경을 즐겨봐라. 그죠? 저는 심지어 쓰는데 뭘 쓰는 거야? 하룻밤을 보내는 거죠. 배 위에서. 그리고 보, 보는데 별들을 보는 거죠. 어디서?
아마
밤하늘에서. 아, 방문 시간은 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열 시에서 오고 일요일은 이때고, 네, 가격은 adult는 얼마 얼마래요. 그래서 도마동물에서 여기래라. 이때 필요 없지.
아, 본문 이 정도고요. 네, 중요한 문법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문법들은, 네, 일단 어떤 활동을 우리가 할 수 있을까? 장소에서 그림에 있는 이런 뜻이고요. 이거 뭐야, 이건 필요 없고. 이게 뭘 물어보냐면 평행구조 물어보는 거거든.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왔잖아. 그럼 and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동사 원형 나와야 되죠.
원형.
뭐 이런 것들. 그지? 네, 이거 조심하면 될 것 같고. 아, 여기 펌이 또 있구나. 이거 보자. 네, 여기 보면, 아, 이때 that은 뭐죠?
관계
관계대명사 목적격이죠. 어떻게 할 수 있어?
생략
생각할 수 있죠. 그 not only A but also B는 A뿐만 아니라 B도라는 뜻이고, 동사가 나오기 때문에 뒤에 뭐 나와야 돼? 동사가 나와야 되죠. 이것도 뭐라고 해? 이런 걸 평행 구조, 뭐 병렬 구조라고 하기도 하고요.
병행구조.
이렇게 되죠. 그치?